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유혹을 그대는 참오지 않은가? 아멘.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아멘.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내 몸을 주 앞에 지금 다루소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아멘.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한 구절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십오, 삼백십육 페이지가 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장로님 찾으셨어요? 네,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험악하고 공중의 권세와 정사와 권세가 난무하는 이 시대를 허락하시면서 주님 손을 붙들고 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 땅에서 저희들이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하며 무슨 일을 우리에게 주었는지를 깨달아 주님 주신 그 목적을 향하여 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께만이 영광 있사옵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세월을 아끼라 이런 말씀은 성경에서 여러 구절 나오죠. 여러 구절 나오는데, 예, 제가 이 세월을 아끼라 이 말씀을 지난주에 말씀 어제 말고 그저께 예, 우리가 십사 절 할 때 깨어있으라 그 말씀을 할 때 제가 로마서 십일 장이라고 그러셨는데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십삼 장 십삼 절. 그래서 성 어거스틴이 깨달은 말씀, 취하지 말고 깨어서 지금은 잘 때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누가 그, 그 말씀을 은혜를 받았냐면은 이 성 어거스틴이 은혜를 받아서 정말로 어거스틴이, 어거스틴이 아닌 성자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분으로, 어, 변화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봉독해 볼게요. 그분이 십일 절서부터 십사 절 말씀을 입으셨거든요. 은혜를 받으신 구절이거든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홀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자. 그렇게 말씀을, 어, 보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그가 참으로 그 중생하여서 우리 신학사에 정말로 버금가는 그 훌륭하신 분이 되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어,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그 일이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그 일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기대감들이 별로 신앙생활 하시면서 없으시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아까 전도사님이 간증을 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근데 간증을 자칫 잘못하면 자기 자랑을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해보면 나는 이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셔서 하나님 하셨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해서 내가 이렇게 하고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끝났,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많이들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더더군다나 지금 이 세월을 아끼라는 이 말은 날마다 날마다 달력을 매달 한 장씩 찢어서 넘어가는 이 세월을 아끼라는 그, 어, 이, 어, 이 문자적인 그 말, 그 속에는 너에게 주어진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그것을 잡으라 이런 말씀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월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 이 안에는 그 금방 지나가 버리는 이런 세월을 우리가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요? 아깝다고 잡아지나요? 그것이? 그런 것은 아니고 그 기회를 우리에게 주어진 그 지나가는 찰나 찰나 찰나에 순간에 진, 이 기회가 지나가더라고요. 지나가고 보면은. 근데 이, 아, 이게 나한테 온 기회, 기회일까 말까? 그러면서 이렇게 제 이렇게 지나온 인생을 보면은 좀 더 제가 용기를 갖고 이것이 나에게 준 것이다라고 여기까지는 왔는데 제가 그거를 쟁취하지 못해서 제 것으로 만들지 못했던 것들이 많아요. 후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사도 바울께서도 본인도 아마 그런 것을 많이 느끼셔서 오늘 이렇게 빛의 자녀가 되라고 하신 그, 어, 잠자는 자들이여 깨어서 일어나 빛의 자녀가 되어서 뭐예요? 그 비추는 그런 빛이 되라고 하신 후에 세월을 아끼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너에게 허락하신 그 목적이 있으니까 쟁취해서 잡아서 내게 주신 그 일을 우리 박 집사님은 지금 잘하고 계신다.
아멘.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떠한 대가나 희생을 어, 치를지라도 내가 이 희생을 치르고 이렇게 했는데 왜 대가가 없습니까? 이거는 하나님께 하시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자원하여서 하는 일을 기쁘게 받으시지 어떤 목적의식이나 이윤이나 내 영, 명예나 영역을 위한 그런 일은 아, 십 년이면은 다 변해요. 이 세상 이 모든 일은. 권불 십 년이라는 한국말이 있는 거 기억하시죠? 권 이 우리나라의 그 오백 년 조선 그, 그 왕조 실록을 보게 되면은 그 어떠한 사람이 정권을 잡았어도 십 년을 넘어간 분이 별로 없어. 그 조대비 시절에 그 조대비 동생들이 그 난리를 쳐갖고 장희빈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 났을 때에도 장희빈도 십 년이 안 갔. 조대비도 십 년이 안 갔. 그 김, 그 누구, 그래서 그, 그 조대비 시절에 장희빈은 그 전 시대고 그 조대비 시절에는 누가 있었냐면은 그 민비 시아버지 대원군. 그 대원군이 그지로도 막 그렇게 가면서 시대를 잘 이겼던 그런. 그런데 보면은 그 사람을 그렇게 못 살게 했던 조대비 그 동생들이 십 년이 넘어가지 못했더라 이거지. 제가 예전에 젊어서 제가 그런 것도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 이조 왕조 뭐 해갖고 그 왜 책이 있잖아요. 왕조실록. 그래갖고 저 그거 다 본 사람이에요. 왕비가 되고 싶어가지고. 꿈은 야무지죠. 시대는 옛날 시대인데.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가는데 오늘도 여기 와 앉아 계신 이것, 이 시간, 이 순간도 실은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허락하셨는데 우리가 무엇을 하, 지금 잡으려고 여기 앉아 계십니까? 장로님, 세월을 아끼세요. <laughs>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반드시 이겨서 하나님 앞에 가면 너 세상에서 뭐 하다 왔냐? 나는 그 말씀을 물어볼 때 제일 두려울 것 같아. 난 잔뜩 목회하고 했으니까 할 말이 많을 것 같은데도 다 거기 직분에는 그만한 거기에 상응하는 책임이 따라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주어진 직분에 따라서 그것을 그 직분에 맞는 일을 하지 못하면 직권남용이라고 하는 그런 법적 용어가 있어요. 응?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잘 안, 하지 못했을 때는 그것은 남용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반드시 잘했다 우리는 칭찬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구 장이거든요. 거기 한번 찾아보실래요? 우리 조, 저 뭐야, 박 집사님 한번 봉독해 보세요. 구 절.
몇 장이야?
육 장 구 절.
구 장 구 절.
예.
아멘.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가 여기서 놓칠 것은, 놓치고 마는 것이 낙심하지 말지니, 거기까지는 우리가 잘 외워요. 그리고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렇게 잘 외우는데 중간에 피곤치 아니해요. 피곤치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는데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피곤해서 지쳐. 음? 그래서 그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우리는 절대 그것을 놓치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세월을 아끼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부족함이 없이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백구십삼 장 이 찬송 한번 세게 일 절 부르시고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일 절만 할 거예요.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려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사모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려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주여 삼창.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버지 혼탁하고 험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말씀하신 것은 우리의 가는 세월이 빠르고 늦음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경각심으로 주신 말씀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세월을 아끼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에게 허락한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께 영광을 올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기도하게 하신 아버지의 귀한 자녀들 이름 한 분을 한 분을 아버지께 올려드리오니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이들이 전부 하나님의 응답을, 그 기도의 응답을 받는 저들이 다 되어서 아버지께 칭찬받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양성길 장로님 저에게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그의 인생에 하나님 아버지시여 잘했다 주신 사명에 아버지 감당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정신줄 놓지 않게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박영희 집사님, 그가 하나님의 발걸음에 마다마다 하나님 복음의 비밀을 증거하기 위하여 아버지여 참으로 땀 흘리는 저 딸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저 딸의 깊은 기도에 아버지 그, 그 중심을 아, 아버지는 아시는 줄 믿사오니 저에게 강건함을 주시었어요. 저에게 일할 수 있는 그 길을 주실 때 아버지께서 필요한 하나님 연장과 도구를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 신분의 자유함으로부터 헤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아들 성우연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의 며느리 견 아버지 자매님도 있습니다. 저들에게도 아버지 신분의 자유함 있게 하여 주시어서 이 미국 땅에서 살아가는데 부정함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시여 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강연자 집사님 그의 건강함을 주장하시고 그의 딸 자녀 자매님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어 주시옵소서. 우리 정혜연 형 아버지 자매님 하나님 그의 아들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엎드리기를 입술로는 부르짖으나 하나님 아버지 그가 믿음으로 나와 아버지께 엎드릴 수 있도록 그리하여 우리 오 헨리 아버지 이 형제가 주님을 영접하여서 아버지 이 암병이 무엇인지 하나님 아버지시여 방사선이 무엇인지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 아들이 그 치료받는 그 모든 것들에 의해서 승리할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정혜연 집사, 집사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께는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김희정 집사 하나님 이 사순절 이 고난 기간에 이 딸도 고난에 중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가 어머니로 인하여 받은 그 상처, 아버지 형제들로 인하여 받은 그 상처, 자기의 삶을 짊어지고 가는 아버지의 십자가가 된 아버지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분명 아버지 앞에 금식하기로 약속한 것을 아버지는 잊지 않으심을 이 딸도 알게 하여 주시사 주님 앞에 나오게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임조식 아버지 형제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들을 부르셨사온데 세상의 것으로 똘똘 뭉쳐진 이 아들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물리쳐 주시어서 그래 그의 영적인 아버지의 그 아버지의 거북이 등깔 등 같은 아버지의 그 악한 것들로부터 아버지 자유하게 역사하여 주시어서 믿음 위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임사김이 아버지 자매님 또한도 주님께서 건강으로 지켜 주시옵시고 우리 샤론 자매 하나님께서 그 딸, 그 아들에게도 그 딸에게도 아들을 주셨사오니 주님의 아버지여 장중 안에 붙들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엘에이에서 오신 우리 안사돈 그에게도 믿음의 믿음이 있어서 주님 붙들고 갈 수 있도록 주님만이 아버지여 우리의 살 길임을 그 딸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며 자기 스스로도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기도가 나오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박종금 자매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를 잠시 만났다 떠난 아버지 사랑하는 딸입니다. 다시금 주님 돌아온 아버지 딸이 되어서 아버지를 더 열심히 주님과 같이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허영, 허경 아버지 허정자 우리 자매님 주님을 이제 만났습니다. 아버지 그 크신 사랑, 그 귀한 사랑, 사랑의 아버지를 만났사오니 그 사랑을 만끽하며 이 땅에서 주신 그 기쁨과 감사를 누릴 수 있는, 그래서 아버지 투석하는데도 자유하게 하시고 관절에도 승리하여서 하나님 이 육신의 아픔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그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우리 정진원 전도사 하나님 이 아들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일찍이 부르셨사옵나이다. 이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 새로운 가정을 꾸리게 하시고 자녀들도 주셨사온데 먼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 하신 것과 같이 이 아들로 하여금 말씀을 선포할 때 성령님의 두루마기로 걸쳐 주시어서 말씀을 선포하는데 아버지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선포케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여 그의 사모 우리 효연이 사모 아버지 수술 후유증 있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호르몬 바란스로 인하여 아버지 우울증이나 아버지 세상 사람들이 갖는 그런 증세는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물리쳐 주시어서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우리 효연 사모를 지켜보아여 주시어서 속히 하나님 회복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셔서 가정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진이와 예슬이 우리 쌍둥이로 주셨사온데 잘 양육되고 발육되어서 참으로 부모에게는 기쁨이요 하나님 아버지에게는 영광이 되는 자녀가 되어서 이 땅이 그 어떠한 아버지의 험한 세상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하나님 아름다운 삶으로 그들의 영위하며 주님 앞에 가는 아버지 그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옵고 원하나이다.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지 못한 기도가 있거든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아버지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위시하여 아버지 협력하고 합력하는 그 아버지 캐비넷들에게도 하나님에게 주시는 그 뜻이 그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경제대국과 문화대국과 아버지여 아버지 군사대국과 아버지 여러 가지로 아버지여 주 아버지 선진국 대열에 올라간 대한민국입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 선진국 대열에 올라갔지만 많은 백성들이 그것을 함께 누리지 못하여 하나님 한쪽에서는 쓰리고 아픈 삶을 살아가는 아버지 사랑하는 자녀들이 많이 있습니다. 모두 다 복지사회에 한 사람도 낙오됨이 없이 아버지 모두 다 아버지 그 삶 속에서 아버지 모두 다 참여하고 동참하고 기뻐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장하시어서 세계에서 가장 오염되어진 이혼율의 일 위와 교통사고 일 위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알게 하여 주시사 그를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악한 것들에게서 오염된 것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적화 통일이 아니라 하나님 평화 통일로 남북이 하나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미국을 기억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미국입니다. 우리 바이든 대통령을 위시하여 오십 개 주의 주지자수를 다 기억하여 주시고 연로한 대통령일지라도 아버지 보좌관들과 하나님 캐비넷들로 하여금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로 인하여 아버지께서 세우신 나라라는 것을 알고 그 직분도 아버지께서 주신 것임을 알아 아버지 뜻을 세워가는 정치들을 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오십 개 주에 살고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 모두 다 함께 아버지 복지 국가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아버지 우리가 만끽하며 아버지 동참하며 하나님 소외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소수민족인 대한민국 아버지 우리 한민족이 이걸 Flushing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자녀들의 삶이 영이 되고 있사오니 저들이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곳에서 무시당하지 아니하게 하나님 아버지시여 좌절되지 않게 하시고 낙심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소외되지 않도록 주님 주장하시되 자긍심 있고 정체성을 잃지 않는 귀한 민족의 아버지 후손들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우리가 이곳에 기도를 하기 위하여 이곳 유니언 선상에 세우셨사오니 이곳에 들어 아버지 아버지 오고 가는 그 발걸음 그 영혼들을 주님 기억하시고 아버지 악하고 더럽고 추한 아버지 이 세상의 정, 권세와 정사, 아버지 공중에 있는 악한 모든 것들에게 하나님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할 수 있도록 저들을 아버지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어둡사오니 아버지 잠잘 때가 아닌 깨어서 아버지를 만날 때에 저들의 발걸음을 주님 앞으로 이끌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시옵시고 아버지 오늘도 만난 아버지 우리 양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양경순 권사 하나님 또 한 분의 권사 아버지 기도하러 올 수 있도록 이 장소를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장소가 이 지역에서 우리 한인들이 기도의 장소로 멀지 않는 곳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으로 그들이 아버지 앞에 답답하고 아버지와 참 컬컬한 인생들을 내려놓고 아버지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이 장소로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이 일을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믿습니다. 아버지께서만이 하실 수 있사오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어서 반드시 이곳이 아버지의 나라로 온전히 세워질 줄 믿사오니 하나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올려드린 모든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여 우리 아버지 우리 주님이 중보하여 우리 아버지께서 보좌로 움직여 주실 수 있는 귀하고도 값진 이 기도가 되었음을 아버지께 감사드리오며 모든 영광을 주께 올리옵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아멘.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의 더러운 예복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었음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믿음의 분량대로 아버지 응답하시어서 체험하는 신앙, 살아계신 아버지를 만나는 신앙 하나님 저희들에게 허락하셨사오니 기도와 함께 찬양으로 올려드린 이 모든 것이 아버지 앞에 상달됨을 감사드려 말씀으로 저희를 무장하게 하시고 말씀과 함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아버지 앞에 손길을 올린 그 손길을 기억하시며 그의 삶을 주장하실 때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아버지 영육간이 강건하며 그 삶이 윤택하며 아름다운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부족함이 없는 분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귀한 손길들을 인도하시고 그 손길을 통하여 아버지의 나라가 반드시 세워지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아버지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감사합니다.